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스엔엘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심자윤님의 헤어스타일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자윤님은 시원하고 또렷한 이목구비, 서구적인 느낌까지 더해 정말 독보적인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심자윤님도 시선을 잘못 두면 중안부 여백이 강조되어 얼굴이 길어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심자윤님이 자주 활용하는 마법 같은 헤어스타일이 있습니다. 바로 히메컷 사이드뱅입니다. 오늘은 이 조합이 왜 긴 중안부의 얼굴형의 구원템인지, 어떻게 하면 심자윤님처럼 얼굴을 작고 입체적으로 만들 수 있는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히메컷입니다. 히메컷은 옆머리를 턱선 길이에 맞춰 층을 내어 커트하는 스타일입니다. 이 층진 머리가 얼굴 옆면의 여백을 시각적으로 확실하게 줄여줍니다. 특히 길어 보이는 중안부 바로 아래에 가로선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시선이 세로로 흐르지 않고 가로로 분산되는 효과를 줍니다. 사진들을 보면 심자윤님은 주로 턱선이나 턱선 아래로 살짝 내려오는 히메컷을 연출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얼굴의 중심부를 가리고 턱선은 더욱 갸름해 보입니다. 전체적인 얼굴 비율을 히메컷이 드라마틱하게 보정해주는 거죠. 두 번째, 사이드뱅입니다. 이마를 살짝 덮는 듯한 자연스러운 사이드뱅은 얼굴의 여백을 한 번 더 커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얼굴형이 긴 분들은 이마를 완전히 드러내면 얼굴 전체가 더 길어 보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이드뱅으로 이마를 살짝 가려주면 중안부의 시작점을 효과적으로 가릴 수 있습니다. 히메컷과 사이드뱅의 조합은 단순히 얼굴을 작아 보이게 하는 것을 넘어 옆광대, 긴 턱 등 다양한 얼굴형 고민까지 보완해줍니다. 히메컷이 옆 라인을 부드럽게 감싸고 사이드뱅이 이마와 광대 라인을 한 번 더 보정해 전체적으로 더욱 조화로운 인상을 만듭니다. 히메컷과 사이드뱅은 어떻게 스타일링 하느냐에 따라 다양한 분위기를 낼 수 있습니다. 머리 전체를 자연스럽게 웨이브하면 여성스럽고 부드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고, 긴 머리는 스트레이트로 깔끔하게 연출하면 시크하고 세련된 매력을 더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긴 중안부 얼굴형이라면 히메컷, 사이드뱅 조합을 꼭 기억하세요. 얼굴이 훨씬 작고 조화로워 보이며 이목구비가 더욱 돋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헤어스타일 고민에 새로운 해답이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저장하고 친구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